유난히 힘들었습니다. 시나리오 작가와 견해 차이로 6개월 동안 피 터지게 싸우고 말이죠.
정민은 영화 시나리오 작가입니다.
처음 읽었던 시나리오랑 많이 틀려서 걱정했는데 형 말대로 판타지가 들어가니까 정말 좋더라.
나도 바뀐 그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정민이 쓴 시나리오를 감독이 바꿔 제작을 하였고
쟤 때문에 내가 고생을 한 거야. 엔딩을.
내용이 바뀐 영화도 흥행을 하였습니다.
내가 아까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우리 4년 사귀었어, 4년. 나한테 전화를 안 할까? 어?
헤어졌는데 왜 전화해? 야! 짜증나는 소리 그만하고!
정민은 일과 연애 둘 모두 슬럼프가 오게 되고
우리 삼촌 프로젝트야.
급기야 에로영화 시나리오까지 하게 됩니다.
잘 돼가? 잘 되는 거지?
야, 돈 도로 가져가라.
하지만 그마저도 잘 되질 않습니다.
아, 집구석에 있으니까 답이 나와? 아, 산이든 바다든 가갖고 다 좀 끄집어내봐봐.
갇힌 집 공간에서 창작의 한계를 느껴 기분도 전환하고 새로운 영감을 위하여 한적한 시골 마을로 오게 됩니다. 우연히 발견한 민박집 시설이 비싸기만 하고 허름해서 다른 곳으로 가려는 순간
무슨 3만 원씩이나 해요? 시설 좋은 데로 가야지.
식사는 포함 안 되어 있어요.
민박집 딸 소녀 유미를 보고 호기심을 느껴 허름한 민박집에 그냥 묵게 됩니다.
그놈이랑 같이 있냐? 어?
정민은 유미에 대한 어두운 호기심은 있지만 어려 보이는 유미에게 대놓고 드러내진 않습니다. 하지만 유미에 대해 욕망을 품기 시작합니다.
아, 커피 있어요?
그러다 우연히 목욕탕 천장 구멍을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유미를 훔쳐보기 시작합니다.
언제 가요?
내일이요. 왜요?
그냥 물어봤어요. 심각하게 받아들이기.
그런 정민을 마치 다 알고 있다는 듯이
차 안에 들을 만한 노래 있어요? 아저씨 몇 살이에요?
아니, 나 아저씨 아니라니까요.
유미는 노골적으로 유혹합니다.
만져볼래요? 줄 때 먹어요. 후회하지 말고. 괜찮다니까요? 나 다 컸다니까요. 아직은 미성년자지만.
조롱하듯이 정민을 가지고 놉니다.
내일 간다고요? 아쉽네요. 잘 가요.
저번에 나한테 푼 거 있잖아, 그거. 진한 멜로를 상으로 푼 거.
자신의 어두운 욕정을 계속 자극하는 유미를 뒤로한 채 다시 서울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거 내가 제목부터 미리 정해놨다니까. 4대 여인의.
하지만 이미 정민의 머릿속에는 민박집의 유미만 깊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결국 다시 민박집으로 오게 됩니다.
하지 말라고!
아버지로 보이는 사장에게 유미는 무언가 거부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한 보름 정도 머물까 해서요.
뉴스 좀 봐도 될까요? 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뉴스 좀 보면 안 돼요?
리모컨 배터리 없어요. 보고 싶은 거 보세요.
직접 채널을 바꾸라는 유미. 다른 의도가 있었군요. 또 뭔가를 거부한 유미. 그 때문에 화가 난 사장. 유미는 사장이 나간 것을 확인하고 다시 유혹을 합니다.
따끈할 때 드세요.
아, 예.
이유미예요. 궁금해할까 봐.
아저씨는 항상 말이 없으시네요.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말해요. 뭐든지.
사장이 나가면 다시 시작됩니다.
저 언덕 너머에 가면 또 다른 내 놀이터가 있어요. 그곳에서 한참 동안 누워 있어요. 옷을 다 벗고.
가만히 눈을 감으면 바람소리가 벗은 내 몸 구석구석을 핥고 지나가요. 잘하면 먹을 수 있겠는데 그때 먹을걸. 일단 먹고 보는 건데. 주려고 할 때 먹었어야 했는데 후회가 되고 그러니 자꾸 생각만 나고 그래서 미치겠고. 어떻게 잘 엮기만 하면 한 번 정도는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다시 왔지? 내 팬티 잘 있니? 난 씻을 거야. 들어오고 싶으면 들어와. 소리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둘 중.
이후에도 수시로 달라지는 유미의 태도에 정민은 혼란스러워하지만 그럴수록 오히려 유미에 대한 욕정은 점점 더 커지기 시작합니다. 과연 정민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하게 될까요? 유미는 왜 이런 행동들을 하고 있는 걸까요?